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십일월 십이일 목포판장 소식입니다. 지금 화면 보이시죠? 지금은 마리갈치가 오늘은 대박이었습니다. 어, 그 어느 때보다 물량이 어제보다 많이 줄었는데 마리갈치가 그 이렇게 많이 나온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병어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오늘도 저희는 싱싱한 물, 좋, 물 좋은 마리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저희 마리갈치 정말 좋습니다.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목포 마리갈치가 점점 살이 오르는 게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. 정말 점점 더 통통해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배가 총 안강망 일곱 척 사천사백 상자나 입판이 되었는데 이 정도에서 목포 먹갈치 마리갈치가 나온 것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꼭 마리갈치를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. 다른 쪽 상황입니다. 마리갈치 통통해 보이시죠? 갈치가 점점 더 자라고 있습니다. 물론 마리갈치뿐만 아니라 한띠, 두띠, 중대갈치도 점점 자라는 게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기다리고 계시던 파갈치도 경매를 받아, 받았습니다. 물 좋고 싱싱한 파갈치로 경매 받았으니 꼭 기대해 주세요. 오늘은 목포 먹갈치 위주로 입판이 되었고 안강망배 참조기는 물량이 많이 적었습니다. 갈치 옆으로는 병어의 모습이 보입니다. 지금 병어도 엄청 싱싱합니다. 이 화면은 앞쪽 상황 모습입니다. 이 앞쪽 상황에서도 마리갈치가 많이 잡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마리갈치를 안강망배에서 쌓아놓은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여전히 경매 상황은 띠갈치 위주로 입판이 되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갈치가 자라는 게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저희는 마리갈치, 중대갈치, 조기젓갈 등 삼심이 병어 등 입판 경매를 받았습니다. 이 화면 보이시죠? 오늘 병어가 그만큼 싱싱하고 좋습니다. 날씨가 춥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